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하남시에 살고 있는 트럼본 연주자 박현욱입니다. 반갑습니다. 하남시를 이렇게 표현하자면 너무 살기 좋은 도시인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주변에 공원이나 그리고 오늘처럼 이런 문화예술도 너무 잘 되어 있어서 좀 이렇게 누릴 수 있는, 그리고 좀 여유롭게 잘 지낼 수 있는 곳인 것 같습니다. 너무 편해졌죠. 이제 하남으로 원래는 이제 들어오려면 버스만 이용을 했었어야 됐는데 지하철 개통되니까 너무 편하게 또 이렇게 다닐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나에게 무지개 콘서트는 희망의 연주다. 연주를 함으로써 이 관객들과 소통하는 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제 연주를 보면서 마음의 위로가 되고 또 같이 기쁨을 누릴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희망의 연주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30만 시민의 도시 하남시 지하철 전 구간 개통을 축하합니다. 코로나19로 인해 지금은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지만 이곳 하남문화예술회관에서 시민 여러분과 직접 만날 그날을 기대해 봅니다. 유튜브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하남문화재단과 함께 풍성한 문화생활 누리길 소망합니다.